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쌍둥이티비의 쌍둥이입니다.
쌍둥이!
네, 아, 여기가 어디냐면요, 실내 야구 연습장입니다.
네. 네.
여기가 우리가 왜 왔냐?
그렇죠.
왜 왔습니까?
아, 저희한테 야구 레슨을 받고 싶다고 문의가 들어가지고 저희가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 친구가 이 가수, 가수 박사장인데 우리한테 그 레슨을 받고 싶다 해가지고.
아. 네. 아, 저희가 좀 약간 사채과 나오고, 아, 운동 쪽에 약간 소질이 있다 보니까 저희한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야구를 알려주러, 아, 기초부터 수비, 뭐 이렇게 하는 거, 투수, 이런 거 알려주러 왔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 저희가 지금 어, 쌍둥이 가능한 일 야구 찍었지 않습니까? 그 영상을 보고 한번 배우고 싶다.
네네. 네. 아, 그렇죠.
이런 거. 그렇죠.
그래서 아무튼 오늘, 아, 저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노하우. 네.
자, 따라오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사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이한 어, 특별한 분들, 강사분들을 모시고 제가 야구를 한번 어, 배워보려고 합니다. 이분들은 어, 일단 사채과 출신이고요. 그리고 개그맨 출신입니다. 그리고 두 분입니다. 어, 굉장히 헷갈리는 분들이죠. 개그 콘서트에 이상호, 이상민 모시겠습니다.
아,
아, 우리
네네네.
아저씨 야구해요.
야구해요.
아저씨 야구해요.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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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저씨. 근데 중요한 거는 저희가 우리 사체육과 출신이라고 알잖아요.
네네.
또 저 야구 하는 모습 봤고, 네, 레슨 받으려고 했잖아요.
네네네, 알죠. 네네, 야구 엄청 잘하시잖아요. 네.
저 오늘 웃음기 빼고 진짜 진지하게
네네. 진짜요? 네.
저희,
저의 모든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희 오늘 웃음기 빼고 왔습니다.
네네.
바깥에 두고 왔어요.
아, 네네네.
네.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들, 예, 어쩐지 웃음이 없더라고요.
바꿔 두고 왔어? 난 집에 두고 왔는데. 그렇지.
네, 오늘 뭔가 되게 재미가 없으셨어요, 그래서.
<laughs> 내가 두고 왔다니까.
그, 아, 빼고 왔다니까.
<laughs> 네네.
두고 왔다니까.
빼고 왔다니까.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박 사장 우리 레슨 잘해서.
자, 예.
네.
저기 갑자기 이게 엠씨 욕심 있어요.
미안, 미안.
<laughs> 저기 멘트.
저희 채널 아니죠?
그럼,
아니.
네.
그럼 각 포지션별로 하나씩 한번.
네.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뭐 포수, 투수, 내야, 외야 이런 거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쌍둥이에게 배워보는 야구 교실 오늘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한 번 더.
야!
자, 아, 씨, 야구!
아저씨 야구예요. 아저씨 야구예요.
아야!
아야. 오케이.
그러면 이제 처음으로 배워볼 포지션 뭔가요?
네, 이상호 씨, 뭡니까?
바로 야구의 꽃이죠.
네.
투수입니다.
아, 투수 좋죠.
네.
아, 저 그러면 제가 어, 전 이제 한화 이글스 프로야구 선수 출신인 우리 나영훈 코치님 모시고 한번 비교하면서 같이 배워보죠.
네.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괜찮아요? 자신 있으세요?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나영훈 코치님 모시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프로, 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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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 출신이에요.
아, 솔직히 아는데 이렇게 모른 척하기 힘드네요.
<laughs> 네,
<laughs> 친한 동생인데.
아무튼 뭐, 아무튼 뭐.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배우기만 할게요.
네, 그러면 저희 제가 언더거든요.
네.
언더 투수인데 언더로 한번
아,
그러면은 언더 투수인데 언더로 던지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처음에 막, 아, 아, 진짜로 한번 보여주고, 그 다음에 우리 상호 씨 한번
네.
자, 일단 그러면 투수편 함께 보시죠.
보시죠. 이제 우리 프로 선수의 언더, 언더핸 투수.
먼저
자, 보여주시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아요. 깔끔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언더 아니었죠? 아, 언더 아니었어. 근데 내가 보면 알거든요. 자, 제가 이제.
네, 이제 한번 보여주세요.
아, 보여주십시오. 근데 저는 어제 조금 솔직히 새벽까지 촬영해가지고 피곤한 상태거든요. 피곤한 상태인데도 보여드릴게요. 자, 언더. 자, 사인을 봐야지.
이번에는 내야수 클래스로 왔습니다. 자, 내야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내야수는요, 알려드릴게요.
네네.
아시잖아요.
아, 네.
공을 품듯이 아시죠? 네. 공을 품듯이 잡아야 돼요.
품어서 안 뜨지.
네, 품어서 딱 안듯이, 오케이?
네네네.
자, 먼저 어떻게 그럼 풀어 먼저.
네, 한번 볼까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고.
아!
되게 좋은 폼 아니에요?
잘 품었는데, 이렇게 풀면 안 돼요.
네. 아, 이 품는 방법이 또 다 따로 있나 보죠?
네. 네. 제가 이제 보였습니다.
어. 아, 네.
자, 어떻게 품냐?
기대가 됩니다. 잘 품어야지.
잡고 놓고 품어야 돼요, 이렇게. 품어야 돼요. 품어야 됩니다. 이렇게. 잘 품, 이게 품는 거지, 이렇게 품어야지 내야가 안정적이에요. 네. 잘 품죠?
네, 다음 그렇습니다. 이번에 외야예요. 아까 전에 품다가 알라, 아, 제 그 뭐야, 제 달, 그 뭐지? 어, 병아리 나온 줄 알았습니다. 네, 네.
아, 솔직히 나왔었어요? 안 보여요.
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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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굉장히 품는 거 잘 봤고요.
뒤로 나오더라고요. 뒤로 나왔죠? 봤죠? 봤죠? 네, 나왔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외야 어, 수비를 한번 가르쳐 주셔야죠.
네. 그 외야는 알지만 프로분들은 잘 받아요.
네네.
하지만 제가 사회인 야구는 뛰니까 흔들린단 말이에요.
네네. 아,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예, 잘 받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 보, 일단 보여드릴게요.
아, 좋죠, 좋죠, 좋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먼저 한번 시범 보여볼까요?
네, 우리 전 외야 출신이에요?
외야수 출신이에요. 네.
어, 이제 정정당당 승부 되겠네요.
아, 예, 네, 네, 그렇죠.
라이벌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먼저 우리 전프로 선수 보시죠.
자.
시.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펜스 플레이가 엉망인데요. 아, 펜스 플레이가 엉망인데 이거. 어.
어,
어.
아, 좋아. 이렇게 하면, 어, 혹시 뭐 개그맨 <laughs> 웃기려고 하지?
정석적인 폼이에요. <laughs> 네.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럼 다음, 그러면 한번 시범 보여주시죠.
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외야에서 공 잘 잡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고! 어. 맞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놓칠 리가 없습니다. 놓칠 리가 없어요.
아니, 잡아. 왜 놓쳐, 이걸. 왜 놓치는 걸. 아까 프로도 놓쳤잖아. 아까 프로도 놓쳤잖아.
네.
응. 뭐 놓칠 리가 없습니다.
대단하시네.
네.
자, 이번엔 타격입니다. 어, 타자 잘 치는 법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다고 해서, 예.
네. 네. 아, 좋습니다. 일단, 어, 타자는요, 집중력입니다. 네.
아, 집중력 좋은 말씀입니다.
끝까지 봐야 돼요.
음, 네네네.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컨택 능력이죠. 네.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또 이제 전프로 선수가 타격 시험 한번 보시죠.
네네.
네.
아, 네네네. 스윙이 워낙 좋거든요.
네. 한번 보여주시죠.
네, 한번 보여주시죠.
아,
예. 자.
아,
아.
아, 깔끔했어.
네, 엄청 스윙 좋은 스윙 갖고 있어요.
깔끔한데 이 정도면은 이 할 구 푼에서 삼 할 칠까 말까 합니다. 이 정도면.
아, 이 정도 가지고.
네. 제가 사 할 이상 치는 거 알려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보여주세요. 아, 기대가 됩니다.
자, 요즘은요, 아시겠지만은 뭐 이거 팔꿈치 붙이는 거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붙이는 거 당연한 거죠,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어퍼 스윙입니다. 어퍼 스윙. 내려찍는 거죠, 아니에요. 어퍼 스윙입니다. 자, 투수가 와인드업 할 때, 그렇지, 잡고 와인드업 할 때 다리를 들어. 왜 다리 잡고 온다. 그래서 어퍼 스윙으로 갔다가 타자를 칩니다. 겁나 빠르죠? 잘 치죠?
네, 다 잘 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은 시즌 중에 한 사 할 이상 쳐요. 왜요? 못 믿어요? 타, 타자 몇 치는데?
한 삼백 칩니다.
나 칠백 쳐. 요렇게 쳐야지 사 할 이상 칩니다. 괜찮죠?
아, 나가.
와. 와, 우리 형 저거 웬만하면 안 알려주는데 잘 치지 않아요? 네?
너도 나가.
시작!
시작!
아저씨 야구해요!
아저씨 야구해요!
아야.